오늘 할 게임은 시청자분 올해 큐티조아님께서 <laughs> 올려주신, 저한테 선물 주셨어. 아, 너무 선물은 너무 감사한데 엄청난 걸 주셨네요. <laughs> 이걸 뭐라고 읽어야 돼? REC paroxysm이란 게임을 할 거예요. 평을 볼게요. 분위기, 카메라를 찍는 듯한 그래픽, 깜놀! 분량은 조금 짧지만 괜찮은 공포게임이었습니다. 이분이 평가가 정말 좋아. 진짜 개무섭네! 아, 개같은 게임! <laughs> 아, 이분 평이 너무 와닿았어. 이상하게 우리 아쿠마 형님들은 와, 저 공포게임 하는 걸 이렇게 좋아하세요. <laughs> 어휴, 자, 오늘 할 게임은 무섭기 때문에 심신미약자분, 방송을 듣는 분들, 딴 건 다 주의하시고요. 특히 제 비명소리, 예, 제 비명소리에도 놀랄 수 있습니다. 예, 비명소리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가보자! Go! 나는 우리 시청자분들을 아쿠마 형님들이라고 불러. <laughs> 왜 좋잖아, 멋잖아, 멋있잖아. 아쿠마. 이 아쿠마가 악마가 아니라고 쿠마, 쿠마, 곰이에요, 곰. 아, 쿠마. 아, 곰이구나. 이런 거야. <laughs> 우리 형님들 곰처럼, 예, 멋지게 저를 듬직하게 지켜주고 계시잖아, 저를. 이게 뭐야? 어느 날 밤 어두운 음침한 도시에서 인터넷 방송 세계의 외로운 늑대로서 나는 공포의 길을 쫓고 있습니다. 나는 내 채널의 조회수를 끌어들이기 위해 어둡고 신비한 장소에 대담하게 발을 들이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평소보다 더 무섭게 느껴집니다. 아파트 건물에서 무서운 일이 일어나고 있다는 소문을 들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로 인해 그 지역을 떠나야 했습니다. 주민들은 이상한 소리, 그림자, 심지어 유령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공포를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이것은 내 흥미를 끌었고 그래서 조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어때요, 목소리 이거? 목소리 좀 깔아봤는데 <laughs> 어울려요? <laughs> 오, 시작이야? 아, 괜찮았어, 티저님. 감사합니다. 나 가끔씩 목소리 한번 깔아볼게, 그러면. <laughs> 아, 시작하면, 시작했네요? 그래픽 왜 이렇게 좋아? 그래도, 잠깐, 예, 잠깐, 뭐 잘못했는데? 컨트롤. 왜?
7시부터라며? 7시부터라며?
<laughs> 이게 왜 안 돼? 아니, 지금 시작했어, 지금 시작했어. 7시 딱 시작했어. 아, 불을 왜 꺼? 방송이 안 나오잖아. <laughs> 나중에 내가 100만 명 되면은 얼굴 공개하고 불 끌게, 그때는. <laughs> 나 100만 명 만들어줘, 빨리. 그러니까. <laughs> 머리 충분히 됩니다. 미치겠는데? 그래픽이 생각보다 너무 좋은데요? 아, 오른쪽을 누르니까는 줌이 됩니다.
자, 제가 이제 시작을 한 거죠, 여기서. 왔습니다. 아, 그리고 말을 좀 천천히 해버릇 해야겠어. 말이 너무 빨라. 남들의 두 배속이더라, 내가 말하는 게. 지난번 유튜브에서 어느 분이 그랬어. 와, 말 두 배속 건 것 같아요. 그러시더라. <laughs> 칭찬인지 아닌지 모르겠어. 달리기는 없나? 아, 달리기 있습니다. 여긴가? 어우, 왜 이렇게 흔들려? 나 멀미 나는 거 아니야, 이거? 아, 됐네, 됐네, 됐네. 아, 나 진짜 게임하다 토할 뻔했네. <laughs> 쉐이크, 흔들어 제껴, 그냥. <laughs> 아, 화면이 너무 흔들려가지고, 아우, 도대체 저런 옵션은 왜 있는 거야? 비 오는 거야? 어우, 카메라 막 젖었어. 하하이, 비 온다, 비 온다. 아, 비 온다, 비 온다. 빨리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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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비 옵니다. 이건가? 아닌데? 무슨 10호를 가라고 했는데? 아이씨! 뭔 소리야? 아, 시끄러워. 시끄러워. 시작부터 소리를 지르게 만드네요, 진짜. 불 켜지네요. 실례합니다. 네, 들어가겠습니다. 네, 저는 무서운 걸 찍어서 업로드하는 그런 유튜버가 돼 있습니다, 지금. 됐고요. 아, 왼쪽 버튼으로 뭐가 사물과 작용을 하네요. F. 자동으로 켜지네요, 후레쉬가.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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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잠깐만. <laughs> 그렇네. 켜지네요. 다행이다. 2층. 나 어디로 가려고 했지? 나 못 봤는데, 이건가? 나 어디 가려고 하는지 모르겠어. 어? 계세요? 예, 예, 택배 왔습니다. 아, 10호로 가라 했어? 10층? 오케이, 알겠습니다. 10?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게임 같이 하는 거야, 이렇게. 누가 담배를 핀 것 같네요. 나 혼자 하는 게 아니지. 다 같이 하는 거예요. 여기 왜 이렇게 어두워? 자, 10호. 눌러야 되나? 계세요? 어? 10호가 아닌가? 10호라며. <laughs> 13. 아주 이 동네, <laughs> 아주 이 동네 벨 내가 다 누른다, 아주 그냥. <laughs> 내가 왔어. 존재감 뿜뿜이, 뿜뿜이. 아, 이게 뭐야? 열쇠를 얻었습니다. 아, 이 열쇠로. 아. 자, 10호 열어야겠죠, 그러면? 어! 오오오오. 웬일로 제가 퀴즈를 풀었어. 자.
얻어 걸린. <laughs> 맞아, 얻어 걸렸지. 예. 보니까 일단 여기 구조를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깜짝아. 예, 불. 야, 그래픽 좋아요. 예, 우리 집 컴퓨터가 좋은 거야? 아니면 <laughs> 게임이 그래픽 좋은 거야? 그래픽 괜찮은데요? 아, 문도 열어보고. 아이씨! 아, 죄송해요. 아, 나 지금 죄송합니다. 오늘 좀 소리 안 지르려고 최대한 노력을 하는데. 아, 이거 분위기가 그놈의 비세이지하고 비슷해. 내가 이런 그 집안에 대한 그 외국 집안? 외국 집안이 무서운가 봐. 상당히 뭐 없는데? 비세이지도 아마 그랬죠. 이런 외국 집안. 가방을 거실에 두고 물건을 챙기세요. 거실, 이게 거실이 어디야? 이건가? 아, 여기다가 가방 놔. 가방을 열어보자. 가방 열어봐. 뭐가 좋았어? 주입구 앞에 모션 센서를 놓으세요. 주입구가 뭐야? 메인 입구. 아, 여기야? 여기다가? 어? 아, 내가 가면 불 켜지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EMF. 야, 앰프야, 앰프. 레벨 5 이상을 감지하라고 합니다. TV가 작동하지 않습니다. 아, 이런 담배를 어떻게 집안에서 피고 그래. 아, 나 진짜. 이게 뭐야? 지금, 아, 오! 3단계가 됐습니다. 지금 왼쪽에 보니까 불 들어와, 불 들어와. 이것이 바로 현대 과학의 레벨 3. 오. 아! 하지마! 어디야? 침실로 가봐야 되나? 오히려 줄어드는데요? 오! 레벨 4! 저 불빛 4개만으로 사람을 이렇게 무섭게 한다고? 별 3개? 별을 5개까지 모아야 돼요. 근데, 이거, 이거. 제가 눌렀어요. <laughs> 설마 열리겠어요? 근데 열리네? 아, 이 수맥이 잘 안 잡히는데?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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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두꺼비집 여긴가? 아, 여기다, 여기다, 두꺼비집. 어? 됐나? 됐다. 두꺼비집. 레벨 4가 됐습니다. 어느새 보니까. 플레이스 어디에 키더라? 내 가방 잘 있지? 밖에도 보이는데? 야호! 이게 뭐야? 여기서, 아, 글자 잘 안 보이는데, 여기서 소환 의식을 진행하래. 나보고?
뭘 어떻게 진행해? 소환의식 하면 또 바닥에 별 그리고 또 촛불 놓고 그런 거야 또? 허허이. 그런 거 하면은 악마 나온다고. 별 그리고 자꾸 촛불 놓고 하면 악마 나온다고. 아, 얘 유튜버였지? 맞다. 아, 맞다. <laughs> 아, 맞다, 맞다. 얘 유튜버였지? 스트리머죠. 예, 스트리퍼 아니에요. 스트리머. 아무리 방송도 중요하지만 이거 아닌데? 진짜 별을 놨어. 이제 여기 촛불 놓는다. 촛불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놓는다 이제 또 이거. 설마. 아, 이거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진짜 막 촛불 꺼냈어 이거 봐. 아, 이거 그러니까 바닥에 별 그리고 초 놓으면 안 된다고. 그랑조가 나오는 것도 아니고. 이 촛불은 여기 끝에 놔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얘가 좀 사짜인데? 아, 얘가 소환을 제대로 못하는 것 같은데? 꽁초 체험? 예, 꽁초 체험은 내가 그 담배야. <laughs> 자, 이거는 홀리 바이블입니다. 아, 사탄 녀석아, 물러나. 사탄아. 왜 잠깐만. 홀리 바이블 놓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성경책이잖아. 왜 성경책을 였다나? 아, 이거 잠깐 누르래 이거를. 아, 나 못 누르겠는데? 자, 시뮬레이션 해볼게요. 자, 미리 제가 예상해볼게. 요거를 누르면은 다 불이 꺼질 거야. 그러면 나는 일로 와서 차단기를 가야 돼, 이렇게. 차단기를 가서 차단을 딱 켜야 돼. 아, 갑니다. 아, 씨, 아, 나 누르기 싫은데. 아, 무서운데. 어떡하지? 나 못 누르겠어. <laughs> 자, 누릅니다. 누릅니다. 딱 누를 거야, 잉? 하늘과 땅의 창조주, 신성한 존재와 모든 영의 주인이시여, 이 의식에서 당신의 성스러운 이름을 부릅니다. 빛과 어둠의 균형을 세우고 생명과 죽음의 비밀을 지키는 자여, 우리는 당신을 존경합니다. 우리는 여기 모여 당신의 신성한 빛에 도달하려 합니다. 우리의 영혼을 정화하고 우리의 마음을 열어 당신의 성스러운 말씀을 들을 수 있게 하소서. 하늘의 문이 열리고 무한한 빛이 원천이 우리에게 흘러들어오게 하소서. 위대한 존재여, 어둠의 시기에 우리를 인도하소서. 당신의 빛으로 우리를 비추어 우리가 길을 찾을 수 있게 하소서. 우리의 영혼을 당신의 사랑에 열어 신성한 지혜로 가득 채우게 하소서. 이 성스러운 텍스트로 쓰여진 말로 우리의 영혼과 몸을 당신의 최고의 권능에 바칩니다. 우리에게 평화와 지혜를 주시고. 아, 아, 야, 야, 야. 아, 무섭잖아.
어? 저 예상하고 다른데? 아까 집에 불 꺼지거나 그럴 줄 알았는데 이게 어디야? 예, 목소리 한번 깔아봤상. 예, 목소리 까는 거 어울린다고 해서. 아, 나 못 가겠어. 저 앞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여기는 그분의 집이, 예수님의 집이 아닌데? <laughs> 예수님하고 라이벌의 집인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laughs> 아, 나 진짜 미치겠다. 어떡하지? 아, 이제 가야죠. 아, 나오지 마, 나오지 마, 나오지 마. 어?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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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후. 우, 나오지 마. 갑자기 옆에서 나올 것 같아. 아, 예수님 라이벌이면 석가모님이신가? 아, 아니, 근데 그거는 약간 옆 동네고, 예수님의 옆 동네 라이벌이시고, 예수님이 같은 동네 있잖아. 같은 동네 라이벌 있잖아, 왜. 자, 가운데 뭐 책이 놓여 있고요. 촛불 타고 있습니다. 이 책은 뭐지? 이게 뭐야? CURSED. Cursed? 저주? 어? 뭐야? 이상하게 제 비명소리 다 좋아하셔, 이렇게. 신천지? 신천지. 제가 가서 퇴치해줄까? 아, 근데 퇴치는 무슨 제가 퇴치 당하게 생겼네, 이거 지금. 아, 무서워. 나 나갈 수 있나, 혹시? 나갈 수 있네요? 웬일로 탈출이 가능하죠, 여기? 오, 되게 강제적으로 뭘 애를 이렇게 가둬놓진 않았네? 아, 저기 왜 깜빡여. 또, 또, 또. 이 소리가 심신의 안정을 줍니다. 또. 갈 수 있는 데 없는데? 나 이거 보고 안 놀랬지, 왜? 다행이다. 예, 저는 확실히 거짓 리액션 하지 않아요. <laughs> 그러니까 보고 놀랄 법도 한데, 나 안 놀랬어. 전혀, 전혀. 젠, 전혀, 전혀. 안 놀래, 안 놀래. 아, 여기도 뭐가 있는데? 여기도 뭐가 있네. 아, 여기 왜 이렇게 깜빡여? 어! 오! 어, 아이씨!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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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아, 닫혀 있어. 아, 어떡해. 누가 오는 거 아니야? 미치겠네. 어씨. 다시 나 글로 갈래, 차라리. 나 차라리 아까 그분의 집이 더 좋았던 것 같아. 여기보다는 그 성당 같은 데가 더 좋아. 야, 얘 칼이 하나 들어라, 야. 이거 뭐 들어라, 들어라, 좀. 어! 아, 냄비를 뚜껑 열었구나. 업적 떴다. The Last Supper. 최후의 만찬이라는 <laughs> 업적이 떴네요. 전화가 어디 있었어? 전화가 어디 있어? 혹시 이 안에 있나? 아, 여기, 여기, 여기 있다.
어, 피했어, 피했어, 피했어. 어씨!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나 핸드폰이 울었어, 방금. 아, 보험사야. 방금 이거 삐 하는 소리, 동작, 모션 센서, 요 소리하고 동시에 맞춰서 내 핸드폰이 울었어. 나 4D야, 4D. 아니, 이놈 새끼들. 어떡해, 뭔 소리야. 아이씨! 아파트를 떠나세요. 아파트를 떠나세요. 아! 안 열려, 안 열려. 안 열려. 아, 잠깐만. 뭔가 변해. 뭔가 바뀌었는데? 아, 누구 있어, 누구 있어, 누구 있어, 누구 있어, 누구 있어. 아이! 아, 왜, 아, 왜, 왜. 아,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아, 어떡해. 어? 요건 안 무서웠어. 느껴지십니까? 저희 다급함이? 그래도. 흐! 세, 흐! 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 친구 마음에 안 드는 게 이런 데로 오는데 손전등 하나 안 가지고 왔다라는 게 저는 도통 이해가 안 되네요. 촛불 행사 뒤쪽에? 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어떡하지? 얘가 지금 못 오는 건, 못 오는 게 아니라 안 오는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단 인사해야지. 저 이거 때문에 오신 거예요? 아, 요거. 아, 요게 요즘 유행이에요, 유행. 예, 조금. 아, 또 뭐야? 변기에다가 해골을 더하면 열쇠다. 여기 있네. 내가 항상 이럴 때 하는 말, 요런 깍쟁이. 아씨. 자, 열쇠를 얻었습니다. 오케이. 안녕하세요. 무서워 죽겠어요. 아, 여길 열려고 됐구나. 오케이. 열었다. 야! 뭔 소리야? 아! 아, 또 왜? 아, 왜? 잠시만요. 가요. 금방 가요. 예, 금방 갑니다. 금방 가요. 내보내주세요. 풀타임 30분이라며. 나 지금 몇 분째 하고 있는데. 어!
9.
어! 숨어? 어!
어! 물 잠겼어, 물 잠겼어. Go away. 저리 꺼져. 저리 가. 라는 뜻이죠. 아마 이게 go away 라는 뜻이죠. 또 뭐 있다. This is your last warning. 이것은 너한테 주는 마지막 경고이다. 너의 마지막 경고이다. 꺼져. 네, 나 꺼질게요. 나 근데 문이라도 열어줘야지. 어떻게 해야 돼? 뭐가 움직일 수 있지도 않고. 해골하고 눈 맞췄는데? 안녕하세요? 눈 맞춤 인사해야지. 글자 바뀌었는데? They are watching. 그들은 또 널 보고 있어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신고 좀 해줘요. <laughs> 여기, 신고는 내용은 그거야. 화장실에 사람이 꼈어요. <laughs> 안 열려. 저 위에 뭐 있나? 나 잠깐, 눈물이 찔끔 나네. 와. 와. 오이, 또 뭐야? 후레쉬가 안 켜지는데? 쉣맨. 아, 미로가 아니기를. 아. 열쇠? 방금 거 진짜, 누가 쫓아오네요, 막. 어? 다시 일로 나가야 된다고? 나 일로 왔는데? 아, 침실에 여기 열쇠인가 보다. 그렇지. 바로 이거죠. 이게 뭐야? 당신은 이 집에서 혼자가 아닙니다. You are not alone. 그 여자를 찾고 있지 않습니까? 여자를 찾고 있는 거야, 진짜? 그래? 나 그런 적 없는데. <laughs> 그녀를 찾고 싶다면 잘 들어보세요. 그녀의 비명 소리를 듣지 못했나요? 아, 죄송합니다. 무서워가지고 나 글자가 안 보인다. 아. <laughs> 그것들은 벽 뒤에서 울려 퍼집니다. 그녀의 피는 여전히 벽을 장식하고 있습니다. 나는 그녀를 직접 당신의 눈앞에서 우리의 모든 비밀을 숨기는 장소에 놓았습니다.
아, 그게 어디야? 아, 모르겠는데.
계속 숨어있지만 기억하십시오. 모든 벽에는 비밀이 있습니다.
어?
나의 마음을 뺏어갔다고? 좋아, 우리 그녀를 만나러 가자. 오! 오한마를 얻었습니다. 예, 벽을 뭔가 까부셔야 되는 것 같습니다. 벽에는 비밀이 있다고 하는 거 보니까. 오케이. 벽 깔아 가장. 내가 이놈의 벽을 다 부셔발랑게 아주 그냥. 여기가 가장 수상하다. 이 벽, 요쪽 벽이. 그렇지. 이 메모가 누군가의 손에 들어간다면 그들에게 알려주세요. 그들은 여자 영혼을 해방시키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들은 그녀의 영혼을 자신에게서 저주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야? 아무튼 <laughs> 이제 그녀의 악몽이 당신의 현실이 될 것입니다. 도망칠 길은 없습니다.
어이, 젠장! 저절 법.
문 열렸다! 문 열렸다! 문 열렸다! 에? 문이 박살났는데 열린 게 아니라? 탈출! 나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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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갈 수 있는 거가? 나가겠습니다. 안 열려. 아, 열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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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렸다. 차라리 비를 맞겠어요, 그냥. 아, 쇼생크 탈출이란 영화를 보면은 비 오는 날 탈출한 다음에 이렇게 무릎을 꿇어, 이렇게. 다음에 위를 보죠. 아, 프리덤. 아, 자유. 일단 나가보자. 프리덤이야. 탈출했네, 겨우. 이게 뭐야, 동상인가? 아, 진짜 뭐야, 이거. 오! 가면 되는 거야? 어, 씨! 아, 물방울이었어. 아, 미안, 죄송합니다. 이 어두운 모험의 끝에서 나는 진정한 공포가 무엇인지 깨달았습니다. 유령이 출몰하는 장소를 탐험하고 초자연적인 사건, 카메라에 담기 위해 내가 걸었던 길은 높은 대가를 치렀습니다. 끔찍한 여자의 집, 벽 속에 갇힌 시체의 공포, 모든 것이 내 마음에 새겨져 있습니다. 열쇠를 손에 쥐고 아파트에서 도망쳤을 때 나는 남겨둔 악몽이 시작에 불과했던 것을 알았습니다. 정말로 도망쳤는가? 아니면 이 공포가 영원히 나를 따라다닐 것인가? 이 질문에 대해 내 마음 깊은 곳에서 울려 퍼져 나에게 평화를 주지 않습니다. 나는 정신을 잃을 지경입니다. 이 어둠에서 도망칠 길은 없습니다. 이 모든 모험에는 대가가 따릅니다. 아, 왜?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아, 결국에는 이 스트리머, 예, 카메라 들고 있던 사람도 결국은 죽임을 당했다. 뭐 이런 내용일까요? 아, 결국에는 저주가 따라와서 얘를 죽였다. 이런 내용 같네요. 예, 스토킹 당했네. 아, 이것이, 진짜 무서웠습니다. 와. 비명소리를 너무 좀 크게 질러 죄송합니다. <laughs> 아, 무서웠습니다. 아.